우리나라의 동서를 횡단하고 산업의 대동맥이 될 충북선 복선이 준공됐습니다. 이날 전두환 대통령은 영부인 이순자 여사와 함께 개통 테이프를 끊었는데 전장 113.2km의 충북 복선은 지난 75년 10월에 착공해서 5년 만에 준공을 보게 됐습니다. 조치원에서 봉양간을 잇는 충북 복선은 곡선 부분을 직선으로 개조하는 등 단선일 때보다도 13.7km를 단축시켰으며 그 밖의 시설을 현대화하고 청주, 충주, 증평, 음성역을 교외로 옮기는 등 산업동맥으로서의 수송 능력을 크게 증강시켰습니다. 충북 복선은 경부선과 연결되도록 입체 교차화됐으며 선로 용량이 크게 늘어나 연간 1,400만 톤의 화물을 수송할 수 있게 돼서 중부 산간 지역의 자원 수송은 물론 여객 수송에 큰 도움을 주게 됐습니다. 한편 경주와 포항을 연결하는 총연장 23.4km의 국도 4차선 확장공사가 완공돼 남덕우 국무총리가 참석한 가운데 개통됐습니다. 이 도로의 개통으로 앞으로 포항제철 제품의 수송이 원활해짐은 물론 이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하게 됐습니다.